안녕하세요. 피치미닛의 스테파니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북미에서 개봉해 흥행에 성공했던 역대 한국어 영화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와, 깡패다.
이 영상을 한국에서 보시는 분들은 미국에서 한국 영화를 본단 말이야? 하고 의아해 하실지도 모르는데 미국에서도 뉴욕, 시카고, 애틀란타, 텍사스, 시애틀, 그리고 LA 한인타운 등을 중심으로 한국 영화가 꾸준히 개봉하고 있습니다. 특히 LA에는 2010년 한국극장 CGV가 처음 개봉한 뒤 그 성공을 이어 최근 2호점을 오픈했다고 합니다. 우리 애틀란타 교민 여러분들은 한국 영화 보러 가실 때 미국 극장에서 개봉한 한국 영화를 보실 텐데요. 이처럼 오늘 말씀드릴 북미에서 개봉해 흥행에 성공한 역대 한국어 영화 순위는 이렇게 한인타운을 중심으로 또 한인 교포를 대상으로 개봉한 한국 영화가 아니라 미국과 캐나다의 도시에서 불특정 다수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상업적인 영화로서의 성공을 거두었던 한국어 영화 랭킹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왜 한국 영화가 아니라 한국어 영화라고 하는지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야, 병식아, 진실의 방으로. 똑바로 똑바로.
그 이유는 영상 마지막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제시카, 외동딸, 일리노이, 시카고. 과 선배는 김진모, 그는 이사촌.
제시카 쌤이라고 일리노이에서 오신대.
그 검은 상자를 저와 함께 열어보시겠어요, 어머니?
자, 지금부터 북미, 즉 미국과 캐나다에서 개봉해 흥행에 성공했던 한국어 영화 탑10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계획이 뭐예요?
자, 먼저 10위, 바로 베테랑인데요.
경찰청 광역수사팀 서도철입니다.
2015년 한국에서 1,300만 명의 역대 한국 영화 6위의 흥행 성적을 가지고 미국에서도 개봉하였는데요.
뭐하냐, 안 차고?
미국에서는 개봉 첫 주 38만 달러를 시작으로 총 120만 불의 수익을 내었습니다.
무슨 일 생기면 어떻게 되는지 알지? 신경 쓰지 마. 내 선에서 알아서 처리할게.
단 한 달 동안만 개봉하여 비록 빠른 시간에 내려왔지만 그 시간에 비례해도 꽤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영화 베테랑을 보고 있으니 마치 비버리 힐즈에서 성룡을 보는 것 같다라는 재밌는 평도 있었고 스토리와 액션이 굉장히 탄탄해 몰입도가 좋았다는 리뷰와 긍정적인 평들이 있었습니다.
내가 죄 짓고 살지 말라 그랬지.
9위는 올해 개봉한 극한 직업이 차지하였습니다.
자동차는 16대를 부셨네?
그럼 니들 존재 이유는 뭐냐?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극한 직업은 한국의 코미디 장르가 미국에서도 통한다는 걸 보여주고
뭐 하는 거예요?
130만 달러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4.
미국의 영화 리뷰 사이트 로튼 토마토와 여러 웹사이트에 올라온 감상평에선 나를 이렇게 배고프게 하면서도 기분 좋게 하는 영화는 처음이다.
왜 자꾸 장사가 잘 되는데?
코리안 좀비가 이 영화에 있다. 수원갈비가 뭐냐? 한국 치킨 어디서 먹어볼 수 있느냐 등 영화 극한 직업이 뜻밖의 한식 홍보에 기여했습니다.
야, 정신 안 차릴래? 우리가 지금 닭 장사하는 거야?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갈비인가 통닭인가.
대마하려고 대학 간다.
8위입니다. 택시 운전사.
내 5천 원만 받을게. 됐지?
2017년 개봉하여 150만 불 수익을 기록한 택시 운전사는 유명 배우 토마스 크레치만이 나오기도 해 미국인들에겐 다소 반가웠을 영화입니다.
광주 가는 샛길 같은 건 없습니까? 거기가 어딥니까?
Are you a reporter?
이 영화는 한국의 80년대 광주의 이야기를 사실적으로 잘 담아냈다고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아, 공수놈들이 서울대신을 다 잡아들인다 안 와요.
한 미국인 관람객은 한국 현대사의 끔찍하고 폭력적인 사실들을 결코 무겁지 않게 그러나 가볍지도 않게 다루어낸 감동적인 영화라고 하였습니다.
여기 걱정하지 마시고!
아빠가 손님을 두고 왔어.
7위는 영화 암살입니다.
암살은 2015년 개봉해 8주 동안 총 190만 달러의 수익을 냈는데요.
경성에서 총 쏠 일이 있는데 이 친구들 좀 찾아와.
제 임무가 뭡니까?
이 작전은 우리 셋만 아는 건가요?
이 영화는 미국인들에겐 다소 낯선 1, 2차 세계대전기의 동양의 작은 나라 조선의 이야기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미국인들에게 사랑을 받아 7위를 기록하였습니다. 최근 이 영화는 애틀란타 한국영사관에서 2019년 대한민국 임시정부 100주년을 기념하여 극장을 대여해 무료로 상영을 하기도 했었죠. 저도 그 현장에 있었는데 애틀란타 유명 정재계인들이 참여해 더욱 뜻깊었습니다. 영화가 조금 길기도 했지만 배우들의 연기가 몰입감을 주었다는 평과 마지막 친일파의 재판 장면은 어디까지가 사실이냐고 묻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알려줘야지. 우린 계속 싸우고 있다고.
김자홍.
괜찮아, 괜찮아. 아저씨 오늘 처음 죽어봐서 그래.
6위는 2017년 개봉작 신과 함께 1탄 죄와 벌입니다. 신과 함께는 개봉 당시 몇몇 작은 극장에서 시작했지만 입소문을 타고 점점 상영관을 늘려 총 190만 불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동양의 권선징악과 사후세계관이 서양 사람들에게 꽤 흥미로웠다는 평이었습니다. 신과 함께 1탄의 흥행을 이어 개봉했던 2탄 신과 함께 인과 연 역시 흥행에 성공했지만 아쉽게도 약 110만 불의 수익으로 11위를 차지해 오늘 랭킹에는 올라오지 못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아저씨 오늘 처음 죽어봐서 그래.
암살을 통해 얼굴이 알려진 배우 이정재가 이 영화에 다시 한번 출연해 화제를 모으기도 했습니다.
김자홍 씨, 반갑습니다. 일곱 개의 지옥, 그 재판의 순서는.
5위는 바로 박찬욱 감독의 아가씨입니다. 아가씨는 더 핸드메이든 하녀라는 이름으로 미국에서 개봉하였는데요. 19세 미만 관람 불가임에도 불구하고 다른 전체 관람가보다도 더 많은 극장수와 관객들을 동원하였는데요. 앞서 말한 로튼 토마토에서 95점, 그리고 200개가 넘는 리뷰가 달릴 정도로 관심을 받았습니다. 아가씨는 125개관에 개봉하여 총 200만 불의 흥행을 기록하였습니다. 자, 다음 4위입니다. 북미에서 흥행한 역대 한국어 영화 4위는 바로 부산행입니다.
Excuse me. That woman does not seem right to me.
Requesting medical assistance in car number 11.
What the?
부산행은 한국에서 1100만 명을 돌파하여 역대 흥행 11위를 기록했는데 역시 미국에서도 이 흥행이 성공했는데요.
Sweetie, please stay right here, okay? Nobody's here. Please help me.
부산행은 북미에서 2016년 개봉하여 총 210만 불의 수익을 내었습니다.
To the port right now!
No, we can't leave yet!
Busan Station is still open. We should all go there right now.
The whole nation runs into danger.
Which car?
Car number 13, and please hurry!
이 영화를 본 미국인들 역시 우리와 마찬가지로 좀비가 불쌍하긴 처음이다. 이 영화 전에 프리퀄 애니가 있다던데 보고 싶다. 기차에서 볼 수 있는 좀비와의 액션씬이 기억에 남는다 등의 평가를 볼 수 있었습니다.
This train simply can't go any further. Train to Busan.
Mr. Kim. Formaldehyde. Dirty formaldehyde. Pour him into the sink.
3위입니다. 3위는 앞서 박찬욱 감독의 올드보이 이후 한국 영화의 새로운 장르에 획을 그었던 봉준호 감독의 괴물입니다. 이 영화는 2007년에 개봉하여 벌써 12년이나 되었음에도 아직도 굳건히 탑 랭킹에 속해 있습니다. 이 영화가 개봉할 당시에는 K-팝, 한국 드라마 등 한국이 지금처럼 문화적 강국으로 알려지기 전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개봉 첫 주 71개관을 시작으로 2배에 가까운 120개관을 추가로 개봉하여 총 220만 불의 수익을 기록했습니다. 이 영화로 인해 감독인 봉준호와 배우 배두나, 송강호 등이 할리우드에 소개되었는데 특히 배우 배두나는 이를 필두로 미국에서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하기도 했습니다.
A human rights organization, something.
구체적으로 뭐가 문제예요?
봉준호 감독의 최신작 기생충, 오는 2019년 10월 11일 미국에서 개봉을 앞두고 있는데요.
여기 한 봐요. 어? 지금 적다 만 거잖아요, 지금. 넷 중 하나는 불량인 거지.
과연 역대 한국어 영화 흥행 순위를 깰 수 있을지 기대하면서 저도 개봉하면 제일 먼저 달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내 대신 얘 과외 선생님 좀 해줘라. 영어. 기정이가 그렇게 손재주가 좋다며?
서울대학교 문서위조학과 뭐 이런 거 없나?
북미에서 흥행한 역대 한국어 영화 순위 2위입니다.
영자야, 니 내 어릴 적 꿈이 뭐였는지 아나?
바로 국제시장.
뭐였는데요?
국제시장은 영문명 Ode to My Father이라는 이름으로 2014년 북미에서 개봉하였는데요. 이 영화 제목은 아버지에게 보내는 시라는 뜻으로 부산의 국제시장의 상징성을 모르는 외국인들에겐 부정의 의미를 전달하는 좋은 제목으로 선정된 것 같습니다. 국제시장은 2014년 12월 25일 크리스마스에 개봉하여 개봉 첫 주는 비록 약 3만 5천 불의 처참한 수익을 냈지만 미국에서 성탄절에 개봉하여 다른 할리우드 영화들과 대결한 것 치곤 나쁘지 않다고 봐줘야겠죠.
뼈 빠지게 일만 한다고.
그 후 국제시장은 꾸준히 입소문을 타 230만 불의 수익을 기록하며 극장에서 내려오게 됩니다. 영화 초반 사실을 기반으로 한 미국의 흥남철수 씬은 많은 미국인들에게 인류애를 느끼게 해준 감동적인 장면으로 손꼽히기도 하였습니다. 최근 들어 문재인 대통령의 어머니가 흥남철수 때 피난민 중 하나라는 사실이 다시 한번 미국인들의 입방아에 오르며 영화가 이슈되기도 하였습니다. 자, 드디어 역대 북미 개봉 한국어 영화 순위 1위를 발표할 때인 것 같은데요.
所詮はわしがいただくことにする。
적선이 이미 200척이 넘었소이다. 무려 1만이 죽었어.
바로 누적 관객수 1,700만 명을 돌파한 영화 명량이 북미에서 개봉한 역대 한국어 영화 흥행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이 싸움은 불가합니다. 아직 신에게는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영화 명량은 이순신 장군의 명량해전을 다룬 영화인데,
만일 그 두려움을 용기로 바꿀 수만 있다면 말이다.
이 명량이라는 영화 제목이 미국에서는 The Admiral Roaring Current, 직역하자면 제독, 포효하는 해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러다 다 죽었어. 된다고 말하게. 더 이상 살 곳도 물러설 곳도 없다.
명량은 2014년 11월에 개봉하여 총 수입 260만 불을 기록하며 역대 북미 상영 한국어 영화 1위를 달성했습니다.
전군 출정하라.
자, 이제 제가 영상 초반에 한국어 영화 랭킹이라고 말씀드린 이유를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그렇게 좋니?
이는 제작부터 북미 개봉을 염두에 만든 비한국어 한국 영화를 랭킹에서 제외시키기 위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들 영화는 이전 한국어 영화들과는 다르게 거대한 배급사와 홍보회사, 그리고 이미 많은 개봉관 수를 확보한 영화들이기 때문에 이번 랭킹에서 제외되었습니다.
내가 아주 어마어마한 정보를 알고 있는데.
물론 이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이 절대 아니고 단지 한국어 영화와 비교 분리하기 위해서 나누었습니다. 이런 영화들로는 대표적으로 설국열차와 디워가 있습니다. 2007년에 개봉한 디워는 영문 드래곤 워즈라는 이름으로 개봉하였고 한 달간 약 1,100만 불의 수익을 낸 뒤 종영하였습니다. 이는 앞서 말한 명량의 약 4배 가까운 이익인데요. 상업적인 수익으로선 성공했을지 몰라도 영화적인 완성도와 스크린 독점, 배급사와의 갈등으로 디워는 개봉 한 달 만에 극장에서 내려와 사람들에게 빠르게 잊혀져 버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심형래 감독의 용가리도 세종문화회관에서 보고 디워가 개봉했을 당시에도 극장에서 정말 재밌게 봤었는데 아쉽습니다.
Dragon Wars.
그리고 디워에 이어 조금 전 소개했던 봉준호 감독의 설국열차가 있습니다. 이 영화는 제작에 박찬욱 감독이 참여하였고 캡틴 아메리카, 바로 크리스 에반스를 주연으로 2014년에 개봉하여 약 450만 불의 수익을 얻고 종영하였는데 틸다 스윈튼, 제이미 벨, 옥타비아 스펜서 등 유명 할리우드 배우와 대한민국 배우 송강호와 고아성이 출연하여 국내에도 많이 알려진 작품입니다. 하지만 이 영화 역시 제작 단계부터 북미를 겨냥하고 영어로 제작되었기 때문에 한국어 영화 랭킹에서는 제외되었습니다.
Are you Namgoong Min-soo? Security specialist?
자, 이렇게 국내 상영을 목적으로 순수 한국어로 제작되었지만 미국에서도 흥행에 성공한 한국어 영화 랭킹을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곧이어 개봉할 기생충을 기대하면서 피치미닛은 다음 시간에 더욱더 알차고 재밌는 토픽으로 다시 만나겠습니다. 피치미닛은 KTN 유튜브 채널에서 다시 만나실 수 있습니다.